안녕하십니까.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조튜브입니다. 오늘은 선크림 좀 발랐더니만은 아우 귀신 같아. 음, 오늘 모자 벗어야겠다.
그래.
아, 아 써야 되는데 아 벗어야겠다. 송크란 기간이어가지고 아 길 가는데 물 겁나 뿌리는 거야.
네.
아, 그, 아 진짜 아, 안 되지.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축복해주는 건데.
축복해주는 건데.
아 근데 어제 걔 뿌리는 진짜 축복해주는 것 같지가 않았어.
어, 응,
괘심했어. 왜냐면 호텔 밖을 나서는데 그래도 보통 이렇게 좀 싫다 그러면은 아 please sorry sorry 하면은 좀 안 할 법도 하잖아.
맞아.
네 번 다섯 번 계속 하는 거야.
끝까지.
끝까지. 그래가지고 이건 싸우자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냥 오케이 선크림 음 come come 했지 어제. 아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정원 씨 아니세요?
잘했어. 아, 네. 맞죠.
요즘 가장 불행하시다고.
그쵸. 뭐, 네.
그렇죠.
다 제 잘못이죠. 오빠를 선택한 저의 잘못이죠.
<laughs> 그래요. 정원 씨 잘못이에요. 맞죠?
네.
아 죄송해요. 제가 불행하게 해서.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떻게 안 되는데 어떡하겠어요. 오빠 만나서 제가 인생에도 없던 비즈니스 타고 호주도 갔다 오고 일본도 갔다 오고 필리핀도 갔다 오고 지금 또 태국이고 <laughs> 너무 불행해요 제가.
너무 불행하시네요.
에, 뭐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지금.
어떡하죠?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우리 지금 또 나가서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아니군요. 아니네요. 불행해야 되네요. <laughs> 이게 지금 뭔 소린가 싶죠? 에? 요즘에 정원한테 이상한 막 디엠 같은 게 계속 날라오고 라이브 할 때도 막 그러고 왜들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내가 볼 때는 여자의 적은 여자야. 너는 불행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제가 너무 행복해 보이나 봐요.
어. 그러니까 너 너무 행복해 보이나 봐. 너 불행해야 돼. 나만 예뻐하고 나만 사랑하는 것 같죠? 남자친구 조심하세요. 다 믿지 마세요. 상처받지 마시고 꼭 좋은 분 만나시길 바래요. <laughs> 언니 조심하세요. 돈 많은 남자는 거짓말 잘하고 여자를 많이 만나게 되어 있어요. 제가 다 봤거든요. 언니는 알 일이 절대 없을 거예요. 모르고 있는 게 언니한테 좋을 거고요. 진짜 씨. 그리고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미숙 씨 왜 연락 안 줘? 나랑 영상 찍자니까. 어? 그때 라이브 와가지고 미숙 씨가 정원이 불쌍하다. 어? 정원이만큼 불쌍한 사람 어디서 본 적 없다. 그 내가 뭐가 불행하냐 대체. 정원이 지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어? 가고 싶은 데 다 가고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다 해주고 있는데 대체 뭐가 그렇게 불행하냐. 딱 보면 자기는 안 돼 불행한 거를. 어? 그러면서 저 정원이 데리고 와. 정원아 너 불행하니? 그래서 정원이가 아니요 저 행복한데 왜요? 미숙 씨가 불행하다는데? 왜 제가 불행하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미숙 씨가 야 그럼 네 앞에서 행복하다 하지 불행하다 하냐? <laughs> 그래서 내가 미숙 씨한테 미숙 씨 그럼 나랑 만나서 영상 한번 찍읍시다. 그럼 출연 얼마 줄래? 아 제가 영상 한 개 찍으면 그래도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 나온다. 그럼 내가 한 삼십만 원 내가 반은 드리겠다. 이백만 원 달라. 나 돈 급하다. <laughs>
나 돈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아니 미숙 씨 아까는 돈이 전부가 아니라지 않았냐. 근데 왜 갑자기 돈이 급하시냐. 그래서 미숙 씨가 아, 나 지금 급하다. 아 그러면은 백만 원까지 줄 수 있냐. 아니 그것도 좀 많다. 그럼 내가 오십만 원까지 맞춰주겠다. 아 오십만 원 맞춰줄 거냐고. 자기 진짜 급하다면서. 그때 라이브 때 사람들 빵 터졌거든. 멤버십에 남겨놓긴 했는데 아무튼 요즘에 이렇게 정원이가 좀 불행했으면 하는 사람들이 연락을 많이 취해요.
음.
어. 근데 남자는 한 명도 없어.
맞아요. 다 여자들.
다 여자야. 진짜 여자의 적은 여자입니다. 근데 만약에 정원이가 멘탈이 좀 약해. 저런 걸 쉽게 흔들리고 쉽게 빨려 들어가. 그런 애였다고 칩시다. 그럼 정원이가 그래 그런 인스타그램 보고 디엠 보고 뭐 라이브 와서 훼방 놓는 거 보고 애가 이제 어? 남잔 진짜 그러겠네. 아 믿으면 안 되겠다. 이러고 얘랑 나랑 헤어졌어. 그럼 정원이의 행복을 누가 책임져 줄 겁니까?
<laughs>
나는 정원이를 책임질 수 있어. 내가 지금까지 주치를 쭉 해와가지고 열심히 모은 돈으로 이제 정원이 행복하게 해주면 되는데 당신들은 뭐 해줄 거예요? 그래 정원이가 이쪽 말 듣고 헤어졌다 칩시다. 뭐 해줄 거냐고. 어? 정원이 다시 일하러 가야 돼.
아, 안 갈 거야!
<laughs> 얘 지금은 그냥 집에서 그냥 설거지하고 집안일하고 그냥 가끔 밥 해주고 그리고 자고 싶다 자고 일하고 싶다 일어나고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해 지금. 근데 그래 그쪽 말 듣고 헤어졌어. 어떻게 해줄 건데? 아니 무슨 좀 대책을 세워놓고 뭐 헤어지라 하던지. 정원씨 조튜브랑 헤어지면은 제가 책임질게요 라든지. 어? 아니 뭘 좀 뭐 해봐 해놓고 좀 얘기를 하라니까. 여기 다짜고짜 헤어져 헤어져 하지 말고. 어? 난 해줄 수 있다니까? 그쪽은. 그리고 만약에 나랑 헤어졌어. 내가 만약에 딴 여자를 만났어. 어? 얘 배 아플걸? 아 어떻게 그렇게 해도
야!
어떻게 <laughs> 아, 아, 아.
안 헤어질 거야! 안 헤어질 거야!
아니 저는 뭐 어, <laughs>
아니, 나 행복해. 나 행복해, 오빠!
아 저는 뭐 자신 있긴 한데 아무튼 뭐 <laughs> 저는 뭐 누가 뭐 행복해줄 자신 있긴 한데 그쪽들은 어떻게 자신이 있는지. 어? 잘 생각해봐. 그 내가 볼 때 지금 본인들은 굉장히 불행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남의 행복을 축하해줄 줄 모르는, 어떻게 보면 약간 뭐 그게 원시적이긴 해. 원래 그 인간의 본능이라고 하더라고.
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예. 이제 불행하러 가시죠.
가시죠.
아, 가시죠. 불행한 정원씨.
아, 나 불행하다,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가야 돼? 아, 나 진짜.
불행하니까요.
아.
<laughs> 음, 아우 야, 날씨가 불행하긴 하다.
아, 그러게.
아, 어우 야 씨, 어우, 아, 나 오늘 모자도 없는데.
맞네, 불행한 거.
물 막 뿌리면 나중에 모자에 물 다 묻고 모자에서 뚝뚝뚝 물 떨어질 거 아니야. 그게 싫더라고. 어디다 말려 그걸 또. 하긴 뭐 이 정도면 그만 마르긴 하는데. 어제 정원이랑 터미널 투는 돌아다니다가 아사이볼 파는 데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먹어봤다? 진짜 맛있어. 아, 그러니까 호주보다 더 맛있는 거 같아, 맞지?
어,
나 깜짝 놀랐어. 태국에서 아사이볼 파는 거 내가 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오늘 첫 끼는 아사이볼입니다.
아, 진짜? 아, 불행하다.
아,
<laughs> 아, 나 아사이볼. 아, 아, 안 먹고 싶어.
얘 아사이볼 엄청 좋아하거든. 너무 불행해. 와, 아침부터 터미널 이십일 들어오셔가지고 지하로 가셔야 돼. 여기 엘지 Low Ground Floor 오셔가지고 여기 있죠, 샐러드 팩토리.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어제 먹고 진짜. Healthy Bowl. 야, 나 어제 이거 먹었거든. 진짜 맛있더라고.
나 오늘 이거 먹을래.
그래, 이거 먹어라, 이거 먹어라.
이거, 이거, 이거.
어, 와, 정말 이런 곳을 찾을 줄이야. 너무 행복하다 진짜. 여기 딱 오셔가지고 아사이볼 시키시고 사이즈 원하는 거 시킨 다음에 먹고 싶은 거 시키시면 돼요. 진짜 맛있더라고. 이게 체인점일 수도 있겠구나. 그럼 여기 올 필요는 없겠다. 맞지?
어.
체인점이면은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사실 뭐 태국에 먹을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여기 오실 분들은 그런 거죠. 내가 호주나 뭐 하와이나 거기까지 가긴 좀 그렇고 태국에 왔는데 대체 그 아사이볼이 대체 뭐냐? 이러시는 분들이 이제 한 번씩 오기 좋죠. 확실히 가격이 싸진 않아. 요거 라지 시켰는데 하나에 만 천 원이에요. 어우, 태국에서 만 천 원이면 뭐, 어우, 이거 하나 시키면은 저기 위에 올라가서 진짜 한 여섯 개, 일곱 개 먹을 수 있다니까?
맞아.
<laughs> 그러고 보면 나 정원이 인스타 공개한 적도 없고, 그리고 너 인스타 안 하잖아.
응.
근데 어떻게 이렇게 꾸역꾸역 찾아가지고 그런 걸 보내냐? 대단하다 진짜. 야, 정말 그럴 노력이면은 정말 아우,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아우, 정말. 오, 이야, 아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지 않아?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어제, 맞지? 음.
맛있지?
야, 아사이가 딱 이래야 되거든. 너무 녹지도 않고 너무 얼지도 않고.
음.
음. 땅콩 버터 꼭 추가하세요. 아, 진짜 맛있어 이거.
태국 음식 자극적인데 아침에 먹기 딱이다.
음. 맞지? 싹 긁어 먹네 아주 그냥. <laughs> 이제 물총이랑 방수 가방 사러 가야 돼요. 벌써 팔기 시작해서 이렇게.
오, 맞네.
어, 길거리에서 팔아 이렇게.
아, 근데 뭔가 썬크림 새롭긴 새롭다, 그지?
어, 나도 한 번도 안 와봤거든 선글한테.
나도 신기해. 백바트 하나에.
백박 저기 칠십인데? 두 개 하자.
아, 이거, 이것도 하나 해줘.
어, this one 타올라이카.
หนึ่งร้อยค่ะ
잉러이 바트 백 바트.
오빠.
어, 백 바트래 백 바트. 백 바트. 아, 뭐 그렇게 비싸진 않네. 확실히 완벽해, 완벽해. 젖을 준비가 돼 있어. 호호. 어호호. <laughs> 뚝뚝이 탈래?
어, 좋아.
근데 요거 타면은 사람들이 타고 있어 물 뿌려 막.
네. 아, 진짜?
어.
나 물총 없어.
아, 사야지. 삼백 바트?
삼백 바트?
이거 이백 바트야.
음.
근데 이 정도는 해줘야 그래도 뭔가 좀, 어?
너무 커.
이 정도 해줘야 되지 않아? 어, 저거 요거 해.
그래.
에, 귀엽다. <laughs>
<laughs> 귀여워.
무겁다. 아, 요걸로 하자, 요걸로.
그래, 그래.
야, 이거 마지막으로 물총 쏴본 게 내가 언제냐 도대체. <laughs> 진짜. 야, 나 서른일곱 이거 하고 앉았다 지금 내가.
나한테 쏘지 마. 아! 아! 오빠! 지금 쏘지 마. 하지 마. 지금 나한테.
<laughs> 봐봐, 봐봐. <laughs> 귀여워. 이리 와봐. <laughs> 진짜 귀엽다 이거. 잠깐만, 이거 좀 그렇다.
왜?
아, 딴 거 살 걸. 아,
왜?
진짜 너가 순수해서 다행이다.
왜?
다 채웠어?
귀여워.
진짜 이상한 못 느끼겠니?
왜?
왜 이렇게 튀어나와 이거 갑자기 이거 왜 이래? 아, 물이 계속 나오네 저거. 아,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이거. 환불해 그거. 아. 송크란 페스티벌 보통 카오산 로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 실롬 로드라는 데 갈 거예요. 그 카오산이 너무 멀기도 멀고, 아우, 영상 보니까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움직일 수가 없더라.
다칠 수도 있어.
어, 다칠 수도 있어. 원드 바? 아마 어? two hundred. Two hundred. Two hundred. 정원아, 물 세례 조심해라. 원래 오늘 머리 안 감을라 했는데 어차피 물 맞을 거.
아, 맞아.
물총 들고 있다.
우후!
그냥 쏘는 거야, 그냥.
오, 시원해.
어, 거의 다 간다.
우후! 뿌려. 오빠 저기, 오빠 여기, 오빠 여기, 오빠 쟤한테 말렸어.
어, 물총, 물총. 어, 아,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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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물총 봐라, 물총 봐. 세상에. <laughs> 안 나가지 그거. <laughs> 이런 분위기구나 송크란이. 이야, 이러니까 사람들 많이 오지. 많이 올만하네. 정원아, 앞에 사람 봐. 아, 겁나 웃겨. 와, 어디까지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오빠 얼음물. 아!
어우 시원해. 어, 어! 야, 재밌네 송크란. 내가 송크란한테 카오산 안 가봤는데 이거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넓잖아. 카오산은 못 움직여. 아! 아! 돈 많이 받아라. 야, 이거 재밌다. 아, 이렇게 쭉 연결돼 있네. 어, 찾길도 가도 되는구나.
차 막아놨어, 못 오게.
와, 대박. 야, 여기 대박이다. 아예 차까지 다 막아놓고.
얼음물을 뿌리니까 미치겠다, 진짜.
그러니까 얼음을 뿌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laughs> 송크란 때 왜 태국 온지 알겠어. 아, 이거 재밌다. <laughs> 어? 몰라, 그런가 봐. 축제 진짜 크게 한다. 호주처럼 태국도 이런 게이 퍼레이드를 하네요. 어, 워터 리필. 아, 리필해야 돼, 해야 돼. 다 썼어. 이렇게 하고 크기에 따라서 오 바트, 십 바트 받더라고. 공짜는 아니에요. 진심 태국이 이런 건 부럽네요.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같이 축제 즐기고. 야, 맞지?
아, 근데 하나도 안 덥다, 맞지?
아, 이게 진짜 시원하다.
어, 너무 시원해.
<laughs> 이걸 개겨. 사람 방하면 선배야지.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그러니까 왜 먼저 시비 걸어. 나 진심 내년에 또 올 생각 있어.
아, 재밌다.
와, 재밌다.
나도 또 오고 싶어.
아, 송크란 이런 거구나.
아, 진짜 대박.
여기다 막 콜라 같은 거 넣어가지고 끈적끈적하게 만들 수도 있겠다. <laughs>
이런 못된 생각 좀 하지 마.
코쿤카. 우리나라도 이런 거 만들면 정말 잘 만들 텐데. 아, 부럽다 이런 분위기. 밤에도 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때는 너무 좀 약간 술 취한 사람도 많을 것 같고, 그냥 지금 오기 딱 좋은 것 같아. 이게 뭐야? <laughs> 여기 찐이네. 물대포 갖고 왔어, 물대포. 태어나서 무슨 축제 간 거 중에 와 재밌다 이런 건 내가 태어나 처음인 것 같아. 와, 진짜 재밌다. 상남자가 뭔지 보여줄게. 일 대 팔.
아, 뭐? <laughs> 오빠.
여긴 뭐야? 오, 정원이가 로띠 먹고 싶다 그랬는데 로띠가 없네.
바나나 로티.
문 열었네.
아, 바나나 로티.
헤헤이, 가자. 맛있지?
맛있다. 매콤하고 진짜 맛있어.
야, 얼음 진짜 기가 막히게 준다. 음, 음, 아 맵다 이거.
매워.
왜 이렇게 매워? 음, 아, 아, 물 아무거나 버릴 필요 없어. <laughs> 잔인하다, 잔인해. <laughs> 아, 귀여워. 송크란 어마무시하네요. 야, 전 세계 사람 다 모인 것 같아. 끝났다. 오, 가자, 가자, 가자. 간혹가다 귀에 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아프네.
조심해야 돼.
어, 앰뷸런스 봐. 이게 확실히 사고가 많이 난대요, 이게.
어, 맞아.
가자! <laughs> 그걸 또 쏘고 있네, 저걸 또. 씨. 아, 저, 야, 계속 나와, 저걸 너 때문에. 아, 왜 시비 걸었어? 너무 시끄럽다.
ดวงใจได้ผู้รับรักที่ได้มาจะรักแก้วตาจะชีพมาลาย
지금 두 시인데 간단히 뭐 먹을까, 그러면?
어, 배고파.
네, 먹고 빙수 먹자.
그래?
그리고 저녁에 유명한 바 갔다가 야시장까지. 하, 오늘 기가 막히네요.
해지는 거 보자. 해지는 거 보러 가자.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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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역시 인기 많아 여기.
여기 맛있었는데, 맞지?
아하, 그래. 딴 거 먹자.
나 좀 탄 거 같지?
똑같아.
똑같아?
안 탔어, 안 탔어. 아유, 불쌍한 여자. <laughs>
불쌍한 여자에게 콜라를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콜레브 나왔다. 아, <laughs> 맛있어? 아, 진짜?
응.
어우, 와.
맛있지?
엄청 진하네.
어. 아.
오, 야.
오, 비주얼 쩐다.
이렇게 해서 쫙 뿌려. 오.
라, 라이스 플리즈.
오, 모닝 글로리까지. 야. 냄새 맡아도 알아. 겁나 맛있지?
음,
딱 냄새 맡아도 알아. 와. 음, 너무 맛있다.
그렇지? 오, 맛있겠다.
아,
비주얼 뭐야?
다 먹어, 다 먹어.
나 너무 불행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아, 팟타이 맛있다.
와, 맞아, 맛있네.
진짜 맛있다, 팟타이.
이건 좀 비렸어.
음.
맞지? 앞으로 이렇게 생긴 새 안 먹을래.
음, 음, 비린 맛이다, 맞지?
아, 비려. 팟타이 맛있는데. 배 많이 고팠어?
어, 잘 먹네. 또큰카. <laughs> 이것도 줄 섰을 것 같은데.
줄 섰으면 먹지 말고 줄 안 섰으면 먹을까?
아, 줄 섰으면 먹지 말자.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터미널 이십일 일 층에 있는 빙수집인데 잠깐만, 이거 줄 서나? <gasps> 이거 줄이야? 이거 다 웨이팅이야 이거. 와, 대박. 역시 After you 카, After you. 여기 오시면 타이 밀크티 빙수랑 망고 빙수 꼭 드셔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저희는 다음에 먹을게요. <laughs> 너무 바빠 여기. 어우, 빨리 샤워하고 싶어.
응, 빨리 씻자.
어우, 찝찝해.
아, 찝찝해.
이거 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건데 이 코에다 대고 숨 쉬는 거거든요. 시원해 이거.
<laughs> 나도 해볼래. 너무 차가워.
저희 샤워하고 낮잠 때리고 아, 이제 바에 가요. 바. 원래 좀 쉬려고 그랬는데 정원이가 아 루프탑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아 정말.
아, 해지는 거 봐야지. 또 물 뿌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더 이상 안 할 건데 <laughs> 물 뿌리는 거 아니야? 재수 물 맞아.
아, 아니에요.
안돼 안돼, 저 그만할래 이제 하지마. 왜냐면은 사실 지금이 클라이막스거든.
그치, 이제 시작이지.
어, 지금부터 이제 밤 샐 때까지 막 춤추고 난리치고 물 뿌리고 막 술 먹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진작에 끝냈잖아.
<laughs>
조심해. <laughs> 역시 우리 하던 일이 일어났어. <laughs> 지금 기분 엄청 나빠한다 지금. <laughs> 아 다시 그 화장 다 지고 화장 다 했는데. <laughs> 아, 아 진짜 짠하겠다 씨.
지금부터 인상 쓰고 다닐 거야.
왜?
인상 쓰고 다니면 안 뿌린다 했거든.
그래?
이러고 다니면 안 뿌린대.
<laughs> 야, 줄서 생겨 이씨. 방콕에서 핫한 곳이죠. 티추카. 아, 저희 티추카 바 갑니다. 어, 뭐야?
인상.
늦었어, 늦었어. 죽는다 진짜. 아, 씨.
오빠, 빨리 제대로 써.
아, 야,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어, 눈 마셔, 눈 마시지 마. 어, 정원아, 너 맞겠다는데 근데 그러면. <laughs> 통로카. 통로.
<laughs> 잘한다.
통로.
텅러카.
지상철 비티에스 타고 통로 가야 해요.
비티에스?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laughs> 아우, 언제 드립이야. 비티에스 오랜만이다. 아, 지상철 탔을 때 그 사타니 소빠이 사타니 이거 있거든. <laughs> 이거 들으면 진짜 아, 너무 그 그리운 그 목소리야.
근데 오빠 잘한다.
사타니 소빠이. 아, 만석이야.
오! 맞아, 저것도 있어. 푸디사 프로사. <laughs>
สถานีต่อไป
사타니 따빠 탕나.
Next station ทองหล่อ
해가 다 떨어졌잖아.
에이, 에이, 야경 폼 내지 그러면.
너 이렇게 준비를 늦게 했어. 에휴, 푸디사 프록사. 이렇게 된 김에 mango sticky rice 먹고 갑시다.
오, 좋아요.
통로역 삼 번 출구 쪽에 있는 망고 전문점. 아, 보십니까? 딱 봐도 전문점인 것 같죠? 백오십 바트카. 와. 절로 건너가서 저 건물이거든요? 티추카가. 어, 저기서 먹어야겠다. 앉아가지고. 티추카. 어우, 높아. 어, 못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잘 됐어. 이거 먹고 들어가자. 코코넛 쫙 뿌리고. 오호. 여기다 망고 올려서 먹는 거잖아. 그렇지. Mango sticky rice. 진짜 맛있지? 이게 안 올려 보이거든.
음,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지?
저 집이 잘해, 진짜 이거.
음.
진짜 맛있어.
음.
응, 굶었냐고. <laughs>
너무 맛있다.
오랜만이네, 여기. 어? <laughs> 여기서 음료 한 잔 시켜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게 바뀌었구나.
어. 한 잔에 거의 사백 바트 막 이렇게 하네. 아, 비싸다. 세금까지 사만 원 나왔어. 와. 이야, 그대로네. <laughs> 와. 와, 높긴 높다. 여전히 이쁘네. 그지?
이 분위기가 적응이 안 돼.
왜?
오!
나왔다. Cheers.
오, 맛있어.
오.
어, 예쁘다.
어, 이쁘다. 이거 보니까 맞지? 오, 살 떨려, 살 떨려. 오.
와, 진짜 예쁘다.
그래? 오. 사람 봐, 야. 아, 진짜 대박이다, 여기. 예전에 왔을 때 여기까지 못 올랐던 것 같은데. 자, 조심해라. 오, 살 떨려.
이제 두 번 왔으니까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적당히 해. 어. 정원이 발 아프니까 발 마사지 받으러 갈까?
아, 좋아요.
정원이가 여기 분들이랑 케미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편해 보이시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거기 진짜 시원하지?
정말. 어우, <laughs> 녹아내릴 것 같아.
<laughs> 마사지도 받았겠다. 이제 야시장 가서 저녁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왠지 야시장 쪽에 물 뿌릴 것 같단 말이야.
아, 네,
아, 그냥 딴 데서 먹을까? 분명히 그런 분위기일 텐데. 지하철 안에가 얼마나 시원하면은 아우, 이렇게 서야 낀다니까?
아, 대박. 대박이다.
송크란 송크란 나나나나.
송크란 송크란 이런 노래가 있네. <laughs> 야시장을 어디 갈까 하다가 여기서 가장 가까운 데가 파람까오 파람까오 <laughs> 여기에 있는 쩌페어 야시장이라는 데를 갈 거예요.
람까.
<laughs> 어, 너 잘한다, 너 이제.
람까.
<laughs> 파람까오 해야 돼.
람까. 꼭 이렇게 해야 돼?
<laughs> 까오가 구라는 거거든, 구. 오. 물을 뿌리긴 뿌리는데 아 다행히 여기서 안 한다. <laughs> 그렇지, 안 되지.
그래, 음식물 있는데 뿌리면 안 돼.
어, 랭쌤 카 랭쌤 카. 오, 뭐야, 줄이야? 오, 맛집인가 본데.
오, 여기 맛집인가 보다.
랭쌤 먹자. 랭쌤. 와, 사람 봐요. 장난 아니죠. 와, 이거 음식 시키면 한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이야, 미쳤다. 인플루언서인가 봐.
나 중국 인플루언서.
예쁘다. 중국인이지. Cheers. 아, 미지근하다. <laughs> 아이씨, 맥주 이렇게 주면 쓰나? 금방 나오네? 오, 랭쌤.
음.
맛있어? 음, 맛있네. 이게 다 고추야. 어우, 매워. 아, 근데 맛있다. 와. 아, 이게 덥고 매우니까 막 땀이 막, 어우. 하. 중국인 진짜 많다.
그래?
어. 아이고야. 이럴 줄 알았다. 여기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반죽을 맨손으로 하고 저걸로 돈도 받더라고.
응.
<laughs> 어서서 다 여기서 이제 세균 죽을 거야.
아이, 어쩔 수 없어. 아, 맞아, 맞아.
어, 괜찮아. 와. 우. 맛있겠다. 어, 이쯤에서 한번. 어. 어. <laughs> 음. 와, 사람 봐, 정훈아. <laughs> 이야, 씨. 역시 관광 대국 태국. 아, 부럽다. 아, 이거 시원하겠다.
와.
이거 대박이야. 이거 생새우를 그냥 이렇게 들어봐봐. 오!
와.
저걸 사 먹다니.
오, 보자, 보자.
오, 저 맛있나 봐. 이거 먹는 사람 먹더라. 오, 오. <laughs> 다 튀어, 다 튀어. <laughs> 삥카.
원무빙카.
무삥카. 십오 바트. 야, 진짜 싸다. 짠. 음.
음, 떡갈비 같아. 맛있어, 맞지?
무삥카. 진짜 태국 야시장은 최고야. 야, 여기 솜땀 제대로다.
와.
와, 아우, 여기서 왜 그래? 아유, 여기서 안 되지. 정아, 너 살쪄. 어? <laughs>
이거 맛있대?
어디서 봤어?
음!
음,
음!
바삭하네. 이거 안 먹을래?
음! 맛있다.
우와, 죽인다.
시원해?
장난 아니지? 진짜 시원하지? <laughs>
세 개 사자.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두리안 맛을 괜히 알려줘가지고. 어, 그치. 정원이 할 수 있어. 어, 대단해, 대단해. 귀뚜라미 아니야? 저기 친구 너무 큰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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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음!
어, 맛있어?
음! 음!
아, 진짜?
음, 맛있다.
뭐야? 어, 잘 먹는다.
번데기 튀긴 것 같다.
맞지?
음!
나도 앉아서 먹긴 먹어봤는데, 아, 나는 근데 확실히 이게 생으로 못 먹겠더라고.
음!
아예 맛이 없진 않아.
와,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번데기 튀김 맛이네.
짭짤하고.
고소하네, 엄청.
어어어. 그러니까 이게 보기에 좀 그래.
아니, 괜히 쫄았네.
아니야. 먹기 힘들어 원래.
가자.
오, 대단하다. 그거 먹네.
토할 것 같아.
<laughs>
오빠 토할 것 같아.
한 잔 마셔, 한 잔 마셔. 백 바트밖에 안 해.
이, 이건 어때?
싸다.
아, 초록색 할까? 이거?
그래 그래. 오, 대박이다 여기. 와, 비주얼 죽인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laughs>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맛있지?
와. 아니, 비주얼이 미쳤네.
비주얼도 좋은데 맛도 좋아.
음. 이제 나가자 이제.
아, 잘 놀았다.
야, 오늘 진짜 기가 막히게 놀았어.
어, 장난 아니야.
불행한 삶을 살고 계신 정원씨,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laughs> 아, 남자친구한테 감사한 마음만 잘 표현해도 그게 몇 배의 행복이 되어서 돌아온답니다, 여러분. <laughs> 모두 행복하세요. 사드카. <laughs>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와디카.